옛날에 콩쥐와 팥쥐, 새엄마가 살고 있었어요. 새엄마는 팥쥐한테만 잘해줬대요. 팥쥐한테만 맛있는 거 주고요. 콩쥐한테는 아무것도 안 줬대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을 잔치가 열렸대요. 새엄마가 말했어요. 콩쥐야, 나는 쌀도 꼭꼭꼭꼭꼭 찧어놓고 물통에 물도 가득 채워놓고 밭에 가서 밭도 모두 갈아놓고 오거라. 이렇게 말씀하고 팥쥐하고 잔치집으로 가버렸대요. 혼자 남겨진 콩쥐는 네! 저도 가고 싶은데 너무 슬펐대. 그때 참새가 날아와서 짹짹짹짹짹짹짹짹짹 쌀을 모두 찧어줬대요. 그리고 물속에 물을 넣으려고 하는데 구멍이 났지 뭐예요. 구멍이 났대. 그때 두꺼비가 찾아와서 두꺼비가 구멍을 막아줬대요. 그리고 밭을 갈러 갔는데요. 돌멩이가 엄청 많은 거예요. 뭐 누구예요? 황소가 나타나서 돌멩이 청소를 모두 해줬대요. 신이 난 콩쥐는 꽃신을 신고 잔치집으로 뛰어갔대요. 그런데 꽃신이 물에 빠졌대요. 신발이 물에 빠졌대요.
어머, 어떡해.
백화점에서 샀는데 너무 슬펐대요. 그때 지나가던 마을원님이 콩쥐의 꽃신을 물속에서 찾아주었대요. 아, 너무 멋지다. 그렇게 콩쥐와 마을원님은 사랑에 빠졌대요. 사랑에 빠진 콩쥐와 마을원님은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대요. 박수!